자, 한국피아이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봇 부품 기대감으로 구만 원까지 고점을 찍을 때까지만 해도 우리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주가가 하락 추세로 변형되고 주가가 계속해서 밀리다 보니까 불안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주가가 오를 때 분명하게 이 빨간색의 거래량들이 발생됐지만 이 물량들이 완전하게 빠져나간 신호가 없다라는 겁니다. 즉 이 파란색의 매도에도 본격적으로 빠져나간 매도세의 거래량들이 정말 큰 게 없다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말하면 지금의 하락은 과거와 같이 이러한 더 큰 상승을 가기 위한 아주 건강한 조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가격대는요, 바로 이 육만 원 부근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아니 칠만 원인데 왜 육만 원을 말씀드리냐, 주주님들 이 육만 원은요 우리가 작년 십이월까지만 해도 바닥을 확인했던 아주 강한 자리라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이 육만 원 부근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는 이 십오만 원 위로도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테마가 지금 돌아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한국 피아이엠이 이에스에스 전기까지 다루고 있으니까 지금, 그리고 오늘 이런 이차전지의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다 올랐다 보니까 이 한국 피아이엠도 올라가는 일 순식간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실시간 수급을 보니까 매수, 매도세가 굉장히 심하게 싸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제가 구독자 소통방에서 현재 보이시는 화면처럼 시장 요약을 포함해 매수, 매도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고, 우리 오늘 구독자 소통방의 결과는요 현재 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올 때 사는지 이러한 부분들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에 제가 이렇게 구독자 소통방 링크, 입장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계좌를 살리고 싶다, 내가 앞으로 수익을 충분하게 먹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지금 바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